가벼운 잽만 날리기 바쁘고 강력한 훅 한 방이 없어서 아쉬웠던 게임 시리즈가 있다면 전 단연 유비소프트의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꼽을 겁니다. 그 최신작은 과연 어떨까요? 제가 전작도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쌔신 크리드의 최신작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리뷰입니다. 작년 10월 출시된 오리진에 이은 고대 3부작 중 두 번째 작품입니다. 기원전 1세기 고대 이집트를 배경으로 했던 오리진보다 더 과거인 기원전 431년 고대 그리스 기원전 5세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즉 시리즈 중 가장 오래된 이야기라는 거죠. 이러다 석기시대까지 가겠습니다. 영화 300 다들 아시죠? 그 이후의 배경인 겁니다. 스파르타, 아테네가 손을 잡고 페르시아를 몰아낸 후 평화가 찾아올 줄 알았지만 인간의 욕심은 원래 끝이 없죠. 그리스 패권을 잡기 위해 스파르타와 아테네는 전쟁에 돌입하게 되고 이게 그 유명한 펠로폰네소스 전쟁인데 이번 오디세이의 무대인 겁니다. 벌써 조시면 안 돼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 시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잘 모르는 철학자 소크라테스, 역사가 헤로도토스, 의학자 히포크라테스 등의 인물들은 물론 고대 그리스 신화에 대한 이야기들이 상당수 게임 내에 등장합니다. 게임의 내용은 신화, 실화를 기반으로 한 픽션이기에 실제 역사와는 조금 다릅니다. 각색된 거죠. 다시 돌아와서 어쌔신 크리드 고대 3부작은 애초에 프리퀄 작품이라는 것은 게이머라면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암살단의 기원, 탄생, 배경, 그게 주제인 거죠. 오리진은 본격적인 암살단의 시작점을 다뤘다면 이번 작은 세계관, 신화적 배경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니아가 아니라면 이해하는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리고 게임을 즐겨야 합니다. 플레이어는 스파르타 출신이지만 어떠한 계기로 그리스 세계를 떠돌 수밖에 없는 미스티오스, 용병의 시점으로 플레이하게 되며 막장 드라마처럼 얽히고 설킨 출생의 비밀과 세계관을 가로지르는 수수께끼를 풀어내는데 초점을 두고 있으며 코스모스 교단을 격파하는 또 다른 목적을 함께 병행하게 됩니다. 애니머스라는 가상현실 기기를 활용해 과거를 탐험한다는 시리즈 설정은 동일하고 전작 오리진에도 등장했던 레일라 핫산은 여전히 공격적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현대 파트 비중은 체감상 시리즈 중 가장 적게 느껴졌으며 플레이어가 원할 때마다 현실로 돌아갈 수 있었던 전작과는 달리 이번 작에서는 일부 이벤트 중에만 전환되기 때문에 현대 파트가 그리우셨던 분에게는 더욱 아쉬운 작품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 이제 그냥 이게 편해요. 앞으로는 그냥 컷신으로만 대처해도 될 정도입니다. 다른 이야기는 인터넷에 널리고 널려 있으니까요.
단순하지만 빠르고 거침없었던 이전 시리즈들과는 달리 전작 오리진부터 롤플레잉 요소가 대폭 가미됐고 보다 어려워진 전투 시스템을 집어넣음으로써 어쌔신 크리드보다는 워리어 크리드에 가까웠고, 그만큼 암살보다는 일반 전투의 비중이 높아지면서 기존 시리즈의 정체성 역시 흔들렸다는 것은 아쉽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지만 설정상 암살단이 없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대부분 넘어갔습니다. 본론만 이야기하면 오리진과 오디세이 해당 부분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기존 오리진의 특징들은 거의 그대로 계승했기 때문에 아주 획기적인 차이는 없어요. 허나 후속작답게 작은 부분들이 많이 보완되고 추가되면서 완성도는 훨씬 높아졌습니다. 다소 심기 불편하게 만들었던 스킬 트리는 조금 더 매력적으로 정리됐고, 다수의 액티브 스킬들은 마스터함에 따라 그 효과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자신만의 액션 팔레트를 짜맞추는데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끔 설계됐습니다. 신속하고 멋진 이중 암살을 구경할 수 없다는 것은 여전히 아쉽지만 아무짝에 쓸모없는 스킬들만 나열됐던 전작보다는 훨씬 나아진 거죠. 또한 최근 업데이트로 달인 레벨이 추가됨에 따라 50이었던 만렙은 훨씬 더 큰 폭으로 확장됐고, 치명타, 방어구 관통 등 일반적인 능력치에까지 스킬 포인트를 개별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되면서 이는 마치 디아블로의 정복자 레벨이 생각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방식에 기존처럼 장비 업그레이드, 세템 효과, 각인이 그대로 이어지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완전히 다른 캐릭터를 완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오디세이의 세계를 끊임없이 즐길 수 있고 또 탐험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된 거죠. 방패는 손절했습니다. 방패는 없어요. 가장 큰 변화는 이전 작들과는 달리 주인공이 두 명이라는 겁니다. 이벤트에 따라 교체되는 방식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선택한 주인공으로 쭉 진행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카산드라와 알렉시오스, 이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플레이하는 거죠. 주인공 선택에 따라 전체적인 게임의 흐름이 완전히 뒤바뀌는 구조는 아니지만 같은 게임, 조금 다른 느낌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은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시리즈 최초로 NPC와의 대화 중 선택지가 등장하며 유저의 선택에 따라 전혀 다른 이벤트를 만날 수 있다는 것은 큰 변화라 볼 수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 알리고자 하는 결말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굳이 신경 써서 플레이할 가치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필라스오브이터니티, 매스 이펙트와 같은 롤플레잉 게임처럼 전작 세이브 파일이 후속작에서도 반영되는 방식이라면 어떻게 해서든 좋은 결과, 결론을 찾기 위해 공략집을 찾아봤겠지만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가 그렇게 될 일은 없기 때문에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변화점이 또 있습니다. 이제 슬슬 입이 아파요.
말 너무 많이 했어. 매번 등장할 때마다 사람 열받게 했던 해상전은 여전히 등장하지만 짜임새는 더 견고해졌습니다. 덩그러니 배 한 척을 내주고 이리저리 싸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재료를 모아 함선을 업그레이드하고 함께할 능력 있는 부관들을 색출해내는 등 보다 그럴싸하게 설계됐죠. 시대적 배경을 고려하면 우렁찬 대포, 머스킷총과 같은 화약 무기는 당연히 없기 때문에 활, 창, 충각 이 세 가지로만 이루어진 단조로운 전투는 반복될수록 다소 지루했습니다만 2019년 출시될 유비소프트의 신규 IP 스컬 앤 본즈를 아주 간접적으로나마 즐기고 싶어했던 유저라면 조금은 흥미로우실 수도 있습니다. 아주 조금은. 선택과 집중, 강화된 게임 스타일, 보다 온전해진 캐주얼 액션 롤플레잉 게임이 완성됐습니다. 쟁쟁한 스케일의 롤플레잉 게임들과 견준다면 다소 아쉬울 수는 있겠으나 전작과 비교한다면 상당히 높은 완성도와 자유도를 지녔습니다. 여전히 일부 귀찮은 버그들은 함께하지만 플레이를 망칠 정도로 빈번히 등장하는 편은 아닙니다. 초록빛 바다, 포카리스웨트 CF가 생각날 수밖에 없는 시원한 그리스 배경은 플레이어에게 탐험욕을 불러일으키기 충분했고 때에 따라 달리하는 웅장한 배경음악은 역시 유비소프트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텍스트, 더빙의 양까지 모두 고려하면 절대 돈 아깝지 않은 게임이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오리진과 다름없이 출시됐다면 과감히 깎아내리려 했는데 그럴 수 없어서 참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암살 액션? 이것보다는 기존 시리즈들이 항상 해왔던 연출이 있어요. 주요 적들을 암살할 때 그 연출이 나온단 말이죠. 그죠? 화면 쫙 전환되면서 암살을 탁 했을 때 멘트 하나씩 치잖아요. 너를 저주할 거야 이러고 확 죽고. 근데 그런 연출이 오리진에도 있었는데 이 오디세이에서는 정말 일부 제외하고 없어요. 다음 작에서는 좀 신경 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다음 게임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을 끝내면 늘 그래왔듯 다음 이야기, 다음 배경이 궁금해지는 게임 시리즈, 그것 또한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입니다. 아주 최대 묘미 중 하나죠. 물론 그의 정답은 오직 유비소프트만 알겠지만 제가 감히 한번 추측을 해보면서 오늘 리뷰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작품은 페르시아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물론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고 당연히 90% 확률로 틀릴 수 있습니다. 오리엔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오리진, 오디세이, 오리엔트. 아, 뭔가 논리적이지 않습니까? 살을 덧붙이자면 페르시아의 오리엔트 통일, 페르시아 제국 3대 왕 다리우스 대제, 그 다리우스의 아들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관대한 왕, 뭐 관대한지는 모르겠지만 크세르크세스인데, 이번 오디세이 첫 번째 DLC 최초의 암살검에 등장하는 페르시아인이 바로 다리우스입니다. 그러니까 다리우스 대제와는 동일 인물은 당연히 아니겠죠. 어쨌든 간에 크세르크세스를 암살하는 인물입니다. 이 친구가 차고 있던 최초의 암살검이 오리진 주인공이 나중에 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어지는 거예요. 오리진에도 이 다리우스가 언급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1편, 2편 결국 계속 등장하고 있었던 거죠. 그럼 세 번째 작품에서도 이 친구를 끼워 맞춰야 뭔가 그림이 완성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페르시아인인 다리우스를 이 커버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세 번째 작품도 페르시아는 빠질 수 없는 퍼즐이 아닐까, 전 페르시아 지역을 담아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설정이라는 건 뭐 붙이기 나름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는 애초에 유비소프트의 페르시아의 왕자 외전작을 기획 중에 탄생하게 된 게임 시리즈예요. 이 어쌔신 크리드가. 그런데 페르시아의 왕자 어디 있습니까? 안 본 지 꽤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페르시아의 왕자를 만나러 가야 된다 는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추측하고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가지고 또 막 뭐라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냥 추측이에요. 개인적인 생각을 말한 거잖아요. 난 겁나 이거 예전에 하도 어쌔신 크리드 팬분들이 하도 내 욕을 해가지고 자꾸 막 현대 파트가 중요한데 넌 왜 과거 파트만 이야기하냐고. 아니 게임 내내 과거만 하고 있으니까 과거 파트를 이야기하는 거지. 이거는.